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여러분들 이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노후에, 노후에, 어, 항상 일정한 월세가 잘 들어오는 그런 월세 들어오는 물건을 하나 갖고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평소에 많이 계실 겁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한 물건이라고 표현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물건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보라매 공원 있죠? 보라매 공원 위치에 있는, 어, 수익형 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근생상가, 아, 아, 근생주택 이렇게 표현해도 뭐 별 무리는 없어 보이고요. 그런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경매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타경의 육백육십오 호입니다. 이월 십사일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신길동 사천사백삼십칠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십일억 칠천구십삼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 번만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십칠억 삼천육백칠십사만 칠천 원입니다. 물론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 전혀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백칠십구 제곱미터 약 오십사 점 일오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사백사십육 점 사일 제곱미터, 어, 백삼십오 점 영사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건축된, 음, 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 지금 현재 세입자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명도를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은 배당표를 작성해서, 어, 그 인, 어, 그, 어, 배당표를 작성해서, 어, 여기에서 명도해야 될 사람들에 관한 대책을 충분히 세우셔, 세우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공법을 분석해 보면요. 지목은 대지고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가축사육제한구역, 교육환경보호구역, 상대보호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사백이십구만 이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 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위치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앞에 있는 곳이 여기가 보라매 공원이 되겠죠. 보라매 공원이고, 이거 보라매역이고요. 여기가 신풍역, 여기가 신대방 삼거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신림경전철이 있죠. 신림경전철은 여기가 당곡역, 보라매 병원역, 음, 보라매 공원역, 여기가 보라매역이 됩니다. 보라매 공원역과 보라매역 요 사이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위성사진으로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보라매 공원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물건이 있습니다. 로드뷰를 통해서 보실까요? 네, 주위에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죠? 그게 되겠습니다. 아주 뭐 깔끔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로지 월세를 받기 위한 물건이라고 표현한 것이 가장 어울리겠죠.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주위에도 뭐 비슷한 물건들이 많이 건축되어 있고 아직 건축되지 않은 옛날 구축들도 어, 간간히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네, 주위 환경은 이렇게 되겠죠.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죠. 네, 방금 전에 로드뷰에서 봤던 물건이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네, 주위 이제 도로 환경이 되겠죠. 네, 주변 환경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 이제 주차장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네, 일 층에 주 main entrance 현관이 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바로 이렇게 이면 도로에 되어 있죠. 그리고 토지 모양도 아주 예쁩니다. 지금 이 부지는 북향 토지죠. 그래서, 그래서 어, 굉장히 여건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노후에 월세를 받기 좋은 물건 어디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계신데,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이, 적절한 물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와 부동산의 모든 것, 심상준 경매학원. 초보부터 고급 경매 기법까지 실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을 심상준 박사가 쉽게 가르쳐드립니다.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으로 평생 도와드립니다. 심상준 경매학원.